안녕하세요, 구본일입니다. 제가 대기업과 중소기업 그리고 스타트업을 다녀보기도 하고 네 번의 창업을 해보면서 느꼈던 각각의 장단점과 이십, 삼십 대들이 회사를 선택할 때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면 좋을지 정리해봤어요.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대기업이 좋습니다. 근데 이런 영상의 댓글은 항상 갈 수 있으면 당연히 대기업을 가지 당연한 소리를 하냐고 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작은 회사라고 무조건 안 좋지는 않거든요. 장단점이 다 있어요. 그리고 대기업이라도 꽤나 안 좋은 단점들도 존재합니다. 사람 성향에 따라서 그건 치명적일 수가 있죠. 그 경험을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보려고 해요. 첫 번째, 동료들의 수준. 대기업은 동료들에게 배울 점도 많고 영감도 받고 자극도 받아요. 중소기업에 있다가 내가 어느 정도 성장을 하고 회사를 옮겼어요. 이전에는 내가 에이스였는데 회사를 옮기고 나서 보니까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굉장히 즐거운 일이죠. 커리어를 성장시키는 과정에서 유능한 동료들과 함께 한다면 프로젝트 성공 가능성도 증가하고, 아무래도 환경이 사람을 만든다고 유능한 사람들이 있으면 나도 큰 성장을 합니다. 큰 물에서 놀라는 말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니죠. 게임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 초보방에서 맨날 노는 것하고 고수방에서 계속 놀다 보면 보는 눈도 높아지고 플레이에 영감을 받는 것도 굉장히 큰 차이가 있죠. 아무래도 인적성 검사를 하고 아이큐 검사도 하고 직무 테스트도 하고 이러니까 채용 절차가 까다로운 만큼 연봉값을 못하는 사람들이 덜 합니다. 아주 없진 않은데 확실하게 중소기업보다는 덜해요. 높은 직급에 있는 사람들도 아, 왜 저 양반이 저 연봉을 받고 저 자리에 있냐, 뭐 이런 생각이 나는 경우가 덜하죠. 대기업의 높은 위치까지 간 분들은 정말 치열하게 산 사람들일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여기도 함정이 있어요. 대기업의 동료들 중 현재 생활에 젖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회사가 잘 자르지도 않고 연봉도 복지도 많이 주다 보니까 서서히 고인물처럼 썩어가는 거죠. 적당히 하자, 그냥 이대로도 괜찮잖아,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예요. 월급이 마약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안정적인 생활에 젖어들면 사람에 따라 더 이상 발전을 안 하려고 하기도 해요. 그 사람의 능력 자체는 괜찮은데 생기라고 할까요? 도전적인 에너지가 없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조직에서 더 이상 잘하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 자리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계속 자신을 갉아먹고 있는 것이거든요. 백 세 시대예요. 일해야 되는 시간이 굉장히 긴데 작은 성공에 도취되어서 거시적인 관점에서 인생을 설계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동료들을 경계해야 돼요. 내가 그렇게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겠죠?
두 번째 비교는 연봉과 복지입니다. 당연 대기업, 중소기업, 스타트업 순서겠죠. 월 이백만 원을 받는 것과 삼백만 원을 받는 걸 비교해 봤을 때 그냥 수치적으로 백만 원 차이가 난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단순히 백만 원 차이가 아니라 저금액이나 문화생활이나 자기개발에 투자할 수 있는 비용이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큰 차이를 만듭니다. 소득세가 적은 구간일수록 월 이삼십만 원 더 받는 것이 그때 체감이 엄청나다고 할 수 있어요. 일주일에 배달을 얼마나 더 시킬 수 있나, 사람과 약속을 얼마나 더 잡을 수 있냐의 차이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백으로 시작하는 사람과 삼백으로 시작하는 사람 생활 수준이 동일하다고 가정합시다. 그리고 핸드폰이나 월세나 관리비나 인터넷이나 대출금이 백만 원이라고 가정합시다. 모이는 속도가 두 배 차이가 납니다. 대기업은 식비나 복지로 인해서 더 절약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돈으로만 따지자면 대기업이 무조건 좋은 거죠. 거기다 스타트업이나 중소기업은 나중에 월급 밀릴 리스크까지 생각하면 좀 아찔해지죠. 세 번째는 기회입니다. 이 기회라는 것은 희박하게나마 수저의 색깔을 바꿀 수 있는 가능성, 높은 직급에서 많은 권한을 받고 일할 가능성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는데요. 이건 스타트업이 더 좋습니다. 대기업을 다녀보시면 관리자가 되고 이사급이 될 수는 있겠지만 굉장히 어렵죠. 잘하는 사람이 그만큼 많아서 치열한 것도 있지만 이미 개국공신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요. 내가 능력이 되고 실적이 좋더라도 굴러온 돌이 이미 박혀있는 돌을 빼내고 그 자리에 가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꼭 돌을 빼내는 경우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웬만한 실적으로는 공신들이 그 회사를 일으킨 것과 비교를 해봤을 때 상대가 안 되죠. 공신들은 스타트업에서 대기업으로 만든 사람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잘해도 대기업에서 더 좋은 대기업으로 바꾼 것이죠. 물론 이 가정도 말도 안 되게 대단한 일이긴 한데 스타트업에서 내가 개국공신이 될 가능성이 더 많다는 것이죠. 네 번째, 프로세스 비교입니다. 대기업, 스타트업 모두 경험해보면 무엇이 좋다고 하기 좀 애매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대기업은 프로세스가 갖춰져 있습니다. 단지 그 프로세스는 빡빡한 절차를 말하기도 해요. 결정의 속도라고 해석할 수도 있겠죠. 뭔가 하나를 하려고 하면 보고를 거쳐야 되고 회의 관련자들도 굉장히 많고 메일을 보내고 그리고 승인 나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프로젝트가 실행되고 완료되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죠. 사람을 채용하는 것도 대기업은 굉장히 오래 걸리고 반면 스타트업은 일, 이, 삼 차 면접을 한 번에 보고 당일 채용이 결정되기도 합니다. 근데 그게 대충 뽑고 대충 결정한다고 볼 수도 있지만 이 속도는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이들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건 속도의 힘을 무시하는 말입니다. 어마어마한 속도는 방향 전환도 빠르고 새로운 방향을 만들기도 해요. 스타트업을 다니는 사람들 중 자신의 회사를 무시하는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이렇게 욕을 합니다. 너무 프로세스가 없다, 개판이다. 하지만 이 얘기를 바꿔서 생각을 하면 그만큼 절차가 생략됐다는 얘기죠. 이게 장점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섯 번째 비교는 권한입니다. 동일한 연차와 직급이라고 가정을 해도 스타트업의 권한이 가장 큽니다. 사람마다 권한과 책임을 많이 받는다고 좋아하진 않는데요. 그래도 내가 많은 시도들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많은 성과를 낼 수 있고 나의 공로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반면 대기업은 업무가 세분화되어 있죠. 스타트업은 한 사람이 개발과 영업이나 사업이나 기획, 심지어 마케팅이나 홍보까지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대기업이 이렇게 직군을 넘나드는 업무를 하긴 힘들죠. 쉽게 말해 배움의 스펙트럼이 스타트업이 압도적으로 넓다는 얘기입니다. 능력치의 그래프의 넓이가 넓어지면 관리자로 승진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모든 업무를 잘하긴 힘들 수는 있어도 컨펌할 수 있는 눈이 키워진다는 것이죠. 대기업을 다니다 보면 동료들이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너의 일이 아닌데, 혹은 나의 일이 아니야. 저쪽 부서에 가서 봐. 그들이 더 잘할 거야. 하지만 내가 해보지 않고 건드릴 수 없는 업무라면 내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판단할 기회조차 없습니다. 하지만 스타트업은 아니죠. 업무의 경계가 모호합니다. 이걸 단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월권과 다재다능의 경계를 줄타기 하면서 정해지는 과정일 거예요. 이때 배움의 밀도는 엄청나죠. 주의할 점은 넓이는 괜찮은데 깊이가 부족할 수도 있어요. 대기업은 세부적인 업무를 하다 보니 그 분야의 스페셜리스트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같은 시간 투자를 했을 때 하나의 업무와 여러 가지 업무를 하는 것은 확실하게 그 깊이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역량이 훌륭하다 보면 전문성과 다재다능을 동시에 갖춘 인재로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가능성 면에서 권한이 많은 스타트업을 더 선호하게 되더라고요. 여섯 번째는 커리어 관리입니다. 아무래도 이력서를 남기는 것은 대기업이 더 클 가능성이 높겠죠. 채용 절차가 까다로운 만큼 다른 회사에서 봤을 때 검증하는 것도 적습니다. 그 때문에 이직이 쉽죠. 스타트업은 많은 권한으로 업무를 한다고 했지만 프로젝트가 실패를 하거나 자금력이 부족해서 완성이 안 된다면 그걸 증명할 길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기사나 자료 같은 것들을 이직하기 전에 잘 모아두는 것이 중요해요. 대기업은 다녀봤다는 것만으로도 이직 시장에서 인정해주는 분위기지만 월급이 밀리고 프로젝트가 망하고 기사도 나지 않고 결과물이 없다면 증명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도 고수 면접관들은 몇 마디 나눠보고 그 사람의 경험이나 깊이를 파악할 수 있지만 아무래도 이력서에 뭔가 선명하게 남는 것이 없기 때문에 대기업이 유리하겠죠. 하지만 여기에도 함정이 있어요. 프로젝트가 완성되는 것은 대기업이라고 해도 장담할 순 없어요. 같은 대기업이라는 이름이 붙어도 각 회사마다 제품의 라인업이 다르기 때문이죠. 저는 게임 회사를 오래 다녔으니 그쪽 비유로 들자면 일 년에 프로젝트를 한두 개 내는 대기업이 있고 열 개 이상 내는 대기업도 있습니다. 내가 회사에서 밀어주는 프로젝트에 있을 수도 있지만 여러 카드 중에서 덜 중요한, 소위 말해서 버리는 카드에 속해 있을 수도 있어요. 대기업이라고 뭐 의도적으로 버리는 카드를 만들진 않겠지만 선택지가 많기도 하고 주가 방어를 위해서 어쩌다 보니 버리는 카드에 들어갈 수도 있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스타트업은 버리는 카드에 속하진 않게 될 거예요. 스타트업은 하나의 프로젝트에 사활을 걸고 몰빵을 할 겁니다. 돈이 별로 없기 때문에 프로젝트 하나하나에 대표부터 신입까지 모든 인력들이 영혼을 갈아 넣습니다. 하지만 대기업은 팀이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속한 팀이 최우선적으로 미는 프로젝트라고 장담할 수는 없겠죠. 일곱 번째는 네임밸류입니다. 친척들이 너 어디 다니냐 이렇게 물어보면 대기업 다닐 경우에는 뭔가 주저리주저리 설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편하죠. 부모님들이 또 좋아할 거고요. 저도 퇴사할 때 부모님이 굉장히 많은 걱정을 했는데요. 하지만 뭐 남들이 보는 게 중요해서 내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그것 때문에 왔다 갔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대기업의 장점이라는 것은 확실합니다. 여덟 번째는 도전입니다. 이건 대기업의 단점인데요. 저에게도 가장 큰 걸림돌로 작용됐던 점이에요. 스타트업이나 중소기업을 다닐 때는 오히려 더 치열하게 개발하고 프로젝트에 임했는데 이곳에서는 도전적인 프로젝트는 불가능하다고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잃을 게 많기 때문이죠. 굳이 도전적인 시도를 하지 않아도 안정적으로 벌리는 캐시카우가 있으니까 뭔가 시장에서 혁신적인 것들을 시도하기보다는 원래 성공했던 방정식 그대로 재시도를 합니다. 도전에 있어서는 스타트업이 압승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실 스타트업은 그래야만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대기업이나 중소기업, 스타트업 중 어디를 가야 되나? 우선 내 성향을 잘 파악해보세요. 어딜 가든 내가 보람을 느끼고 행복해야 되니까 안정지향형이나 도전지향형이나 그런 거에 따라서 좀 다를 수가 있어요. 도전지향형 사람들은 안정적인 고용 보장보다 치열하게 프로젝트를 만들고 가슴 뛰는 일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에요. 스타트업이 잘 맞을 수 있겠죠. 대기업이라고 무조건 안정지향형 사람은 아닐 수 있겠지만 스타트업보단 낫겠죠. 적어도 월급 밀리진 않을 거예요. 스타트업은 월급 밀릴 각오하고 가는 곳입니다. 사회초년생들에게 추천하는 바는 그래도 갈 수 있다면 대기업을 가는 것을 추천해요. 시작 연봉의 중요성, 월급이 밀리지 않을 곳, 그리고 무엇보다 기업 계정으로 채용 사이트들을 확인해보면 굉장히 명확합니다. 채용 사이트에서 십 년 이상 재직 중인 사람들을 필터링해서 그분들의 최종 연봉을 보면 뭐가 나은지 확실히 답이 나와요. 대기업과 중견기업을 다닌 사람과 스타트업만 계속 옮겨 다닌 사람과 비교를 해보면 같은 연차인데도 연봉 차이가 너무 크게 납니다. 돈이 다가 아닐 수 있겠죠. 하지만 자본주의 세상에서 돈보다 중요한 게 별로 없습니다. 그렇다고 작은 회사가 돈 말고 커리어를 만들어준다는 보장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확률상 대기업을 많이 다닌 경력자가 같은 연차에서도 두 배 이상 연봉 차이가 날 수도 있어요. 바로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회사는 유한자원입니다. 대학교와 똑같아요. 성적이 좋으면 서울대, 연고대를 가야죠. 성적이 좋은데 지방대를 갈 수는 없잖아요. 회사는 유한하기 때문에 가장 큰 곳, 커리어를 빛내주고 프로젝트의 성공 가능성을 높여주는 곳부터 지원하는 게 좋아요. 이번 콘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